오랜 역사와 혁신적인 미래가 공존하는 명문 특성화고. 성공을 위한 나의 특별한 선택. 성동공업고등학교. 서울시 최초의 소방학과를 신설한 성동공고의 클래스. 소방 분야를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다양하고 체계적인 실무교육을 제공하는 소방안전기계과. 어때? 성동의 폼 미쳤지? 소방산업의 미래를 책임질 인재들, 소방시설관리과에서 만나자. 건실한 소방업체와 엠오유를 맺어 현장 실무 능력을 키워주고 졸업 후 취업까지. 그레이트! 성동공고는 소방산업 인재 양성의 진심이라고. 전기차, 전기충전소, 태양광 발전소 등 첨단 사회를 지탱하는 전기기술은 성동공고의 소방전기과에서. 전기 기초지식부터 전문기술 습득까지 성동공고의 탄탄한 교육, 우리 소방전기과가 보여줄게. 사 차 산업시대, 다양한 융합기술 시스템에 민첩하게 적응하는 전문 기능 인력이 되고 싶어? 명문 특성화고의 수준 높은 클래스를 이어가는 소방 모빌리티과에서라면 오케이! 취업 맞춤반 취업률 백 퍼센트, 전공 자격증 취득률 이백 퍼센트, 진로든 취업이든 걱정할 필요 없어. 미래형 건설기능인을 양성하는 도시건축 디자인과에서 너의 꿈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쾌적한 실습 환경에서 최고의 보석을 만드는 상상에 성동에선 꿈이 아니라고. 반짝반짝 빛나는 너의 꿈, 패션 주얼리 디자인과에서 성공 백 퍼센트. 선택? 아직 끝나지 않았어. 성동공고에선 진학과 취업뿐만 아니라 병역의 길도 열려있어. 전국 최초 해군 군특성화 고등학교인 성동공고에서라면 병역도 필승! 성동공고는 가까운 곳에 있어. 서울의 중심 역세권에 있는 데다가 이제 쾌적한 기숙사까지 완공됐다고. 게다가 풍부한 장학금 지원 제도까지. 어때? 전국에서 몰려들만 하지? 학생들의 능력을 최고로, 미래를 여는 발걸음을 최초로. 성공을 위한 나의 특별한 선택. 성동공업고등학교.